쌓아오셨던 인덕이죠. 이런 거를 돌려받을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사를 간다라고 하시는 거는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음. 오. 음.
뭐를 뿌린 거를 다시 거둔다 라고 보시는 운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아. 음.
안녕하세요. 월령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자, 오늘 주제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천구백육십육 년생 육십 세 말띠분들 운세입니다.
네.
선생님께서 우리 말띠분들 딱 떠올리셨을 때 어떤 느낌이 가장 강하게 들어오실까요?
어, 병오생 말띠분들 올해 참 여기저기 난, 이 바깥으로 나가실 일이 많으시겠다라는 생각이 좀 먼저 들었고요.
음, 음. 오. 음.
어, 근데 대신에 주변에서 이렇게 먹을 거, 식복이라 그러죠?
음.
먹을 복도 많이 들어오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분들이 바깥으로 나갈 일이 있다라는 게, 어, 이거는 좀 조심하셔야 되는 문제예요.
음.
이게 꼭 누군가 내가 집안에 아픈 사람이 생겨서 그 집에 왔다 갔다 할 일, 하다못해 뭐 병원에 왔다 갔다 할 일, 이런 일로 자꾸 보입니다.
음.
그래서 여기에 왔다 갔다 하시면서 본인들이 지치고 자꾸 돈이 나가는 문제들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너무 가까운 거 아니거나 하시면은 굳이 자꾸 그러지 마시고요.
음. 음.
특히 뭐 아는 사람의 누구, 뭐 친구의 누구 이런 거 있죠?
음, 음, 음.
이런 거는 조금 금하시는 게 어, 좋을 것 같아요. 왔다 갔다 하시면서 본인들이 화를 입으실 수 있습니다.
아, 뭐 예를 들면 어떤 뭐 상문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포함되는 걸까요?
아, 그렇죠. 네, 상문, 장례식장, 뭐 하다못해 좋은 날인 뭐 결혼식장 이런 것도 포함이 됩니다.
어. 음. 음.
그래서 올해 희한하게 내가 여기저기 연락이 많이 온다, 아니면 내가 또 멀리 나가야 될 일들이 생긴다, 이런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음.
근데 자꾸 왔다 갔다 하시다가 거기에서 묻어오는 경우거나 아니면 내가 움직이면서 사고수가 조금 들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가까운 분들 아닌 이상은 어, 너무 멀리 왔다 갔다 하지 마시고, 어, 좋은 점이라고는 근데 이 사람들이 그냥 연락하는 게 아니라 내 주변에서 자꾸 먹을 거를 보내준다든지 뭐 안부 연락을 해서 뭐 근황을 계속 여-, 묻는다든지 어쨌든 인간관계에서 일어나는 문제거든요, 올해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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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것만 조금 주의를 하시는 게 맞고요. 어, 말띠분들이 이런 거를 조금 어려워 하시는 게, 어, 인정이 많으세요. 내가 뭐 해줘야 될 것 같고 괜히 걱정도 많으시고 그리고 뭐 이렇게 조금 그릇이 크다 그러죠?
음. 음. 음.
어? 그래서 괜히 내가 없어도 되는데 내가 기어이 가서 뭐를 해줘야 되겠고 이러다 보니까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음. 음.
이게 성격은 분명히 좋으신 분들이지만 올해는 어, 조금만, 조금만 절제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선생님 말씀처럼 이제 인정이 많으시다 보니까 뭔가 이제 챙겨줄, 챙겨주게 되고 또 가게 되고 이러다 보면 또 뭐 상문도 낄 수 있고 이런 것들이 안 좋은 게 낄 수 있다, 이 말씀이신 거잖아요.
네. 그쵸. 네. 네. 네.
그래서 올 한 해는 정말 좀 그걸 한번 딱 좀 끊어낼 필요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어, 우리 육십 세 말띠분들이 반대로 좀 좋아지는 상황 또는 기대해봐도 될 만한 상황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어, 육십 세 말띠분들이 좋아질 만한 상황들은 내 주변에 아까 얘기한 대로 올해는 다 사람과의 문제이고, 어, 사람과의 장단점이 다 들어와 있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내가 굳이 뭘 하지 않아도 그동안 말띠분들이 쌓아오셨던 인덕이죠. 이런 거를 돌려받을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음.
그러니까 정말 참 멋있게 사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가만히 계셔도 충분히 그거 다 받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그걸 또 내가 갚아야지, 이거를 내가 또 해줘야지 하면서 자꾸 찾아가고 그러지 않으셔도 되니까 어, 분명히 좋은 운으로 저는 봅니다.
어. 어. 음. 야. 음.
근데 다만 멀리 나가서 사고 나고 이런 거는 분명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음. 우리 육십 세 말띠분들은 평소 좀 인간관계가 되게 좋으신 분들이 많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좋은 분들도 많고 나와 음, 관련된 이런 사람이 아니어도 정말 뜬금없는 직업의 사람들 있죠.
음. 음. 음.
높은 사람들이든 낮은 사람들이든 조금 두루두루 넓게 넓게 이런 대인관계가 좋은 느낌이라 올해, 내년 이때는 지금까지 베푸셨던 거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어. 너무 좋습니다. 어, 그럼 우리 육십 세 말띠분들 좀 하시는 일들에 대한 운기는 좀 어떻게 느껴지실까요?
아, 말띠분들 역시나 사람들 많이 상대하고 말도 많이 하셔야 되고, 이런 내가 직접 뭘 막 퍼줘. 그래서 막 식당 같은 것도 생각이 나고요.
음.
아, 뭐 이렇게 서비스 직업이죠. 막 여기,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이러면서 정말 말처럼 열심히 어, 하시고, 또 사람 자체가 남을 속이려고 하시는 이런 분들도 되지 못해서 내가 손해를 보면 손해 봤지 하고 그냥 허허 웃으시면서 막 두루두루 이런 영업도 참 잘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도 일할 날은 많이 남으셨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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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육십인데도 불구하고 이 일이 끝나고 나서도 새로운 일을 분명히 들어오실 거니까 어, 내가 나이가 어때서, 정말 내 나이가 어때서 라고 생각을 하시고 아직도 창창히 가실 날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네.
어, 그럼 우리 육십 세 말띠분들 이제 어떻게 보면 육십 세의 시작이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 좀 말년에 좀 접어드신 나이인데 이런 좀 건강적인 부분은 조금 어떻게 느껴지실까요?
네. 어, 육십 세 말띠분들 올해 내 건강은 사실은 크게 문제는 되지 않지만 내 주변에서 아프신 분들이 자꾸 생깁니다. 그래서 내 가족이 될 수 있고, 어, 가까운 분들, 친척 관계 이런 데서 연락이 오실 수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이분들이 건강이 올해 만약에 크게 해친다면 분명히 상갓집 이런 데 왔다 갔다 하시면서 거기에서 묻어오시는 것 같습니다.
아. 음, 그러, 그래서 이제 상가집이나 이런 사람 많은 곳을 좀 조심해야 된다.
네, 자꾸 나가시게 되니까 거기에서부터 내 좋았던 온기가 조금 주춤하실 수 있으니 어, 되도록이면 멀리 하시고, 어, 이미 나 왔다 갔는데 어떡하지?
음.
어, 어떡하지? 다음 주에도 가야 되는데 하시거든 다녀오셔서라도 상담을 하시는 걸 추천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또, 어, 개별적인 어떤 상황에 따라 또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어, 그 부분을 참고해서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네. 네.
그럼 우리 육십 세 말띠분들 중에 또 투자하시는 분들도 사실 상당히 많이 계실 것 같은데 투자운, 뭐 재물운 이런 쪽은 좀 어떨까요?
네. 어, 말띠분들이 올해는 투자를 한다라기보다는 이사를 간다라고 하시는 거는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뭐를 산다라는 거는 조금 말려야 됩니다.
음,
오히려 그거보다 내가 뿌린 거를 다시 거둔다라고 보시는 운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음, 아, 음, 그러니까 새롭게 뿌리는 게 아니라 뿌렸던 거를 거두는.
네, 맞습니다.
어, 그 안에서도 어떤 수확들이 꽤 많이 있겠네요.
네, 분명히 수확도 있을 수 있고요. 크게 되지는 않, 크게 돈이 들어온다라는 느낌보다는 좀 안정적으로 어, 이만하면 됐다라는 느낌.
음, 음, 어,
어, 그래서 어, 지금은 걷어들인다. 오히려 운이 좋다라고 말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네.
어, 오늘 육십 세 말띠분들의 운세, 이천이십오 년 운세 한번 알아봤는데요.
네.
끝으로 우리 육십 세 말띠분들에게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육십육 년생 육십 세 병오생 말띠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 제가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어머니 아버님 성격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도 훌륭하게 사셨으니까, 어, 앞으로도 아니 지금부터, 어, 뿌린 거 다 거두어서 인덕도 거두어서, 아, 그냥 웃으면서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